안녕하세요. 종로 YBM E4U 초단기 매직 토익 대표 강사 장현지입니다. 초단기 토익 졸업을 위한 가장 최고의 교재 ETS 토익 단기 공략 750 플러스 최신 개정판 listening 무료 동영상 강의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력은 절대 배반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listening에서요. 한 번 점수를 올려놓으시면 절대 쉽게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저와 함께하고 있는 벌써 5강까지 달려오신 전략들을 꼭 잘 기억하시면서 이번 강도 힘내서 달려가 보자고요. 자, 이번 강은 여러분 Part 3 대화 마지막 강 되겠습니다. Part 3는 39문제가 출제되는 파트죠. 대화 파트입니다. 그런데요, 세 문제를 모두 푸셔야 되기 때문에 처음, 중간, 끝, 집중력과 순발력이 중요한 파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유닛 9, 요청 제안, 그리고 다음에 할 일, 두 번째, 세 번째, 특히나 마지막 문제 유형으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자가 요청하거나 제안하는 건요. 주로 중후반부에 등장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문제로 출제되고 있고요. 단서는 주로, 단서 여러분, 단서가 뭐죠? 이게 바로 보물입니다. 키워드입니다. 키워드를 기다리고 보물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있다가 바로 골라주시는 거, 동시에 푸는 거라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역시나 키워드부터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미리 키워드를 잡아놓으셔야 됩니다. 이걸 들으면서 키워드까지 잡겠다? 정신 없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키워드 먼저 잡아보죠. What does the woman offer to do? 자, woman입니다. 남자 말인지 여자 말인지 중요한 힌트가 된다고 했고요. 자, 여자가 제공할 일이 무엇입니까? 여자의 할 일입니다. 자, A, B, C, D 보죠. Adjust. Adjust 하는 건 조정하고 바꾸는 겁니다. 그녀의 업무 시간을 조정한다. 요게 할 일인지, order office supplies. 사무용품을 주문하는 게 할 일인지, C 볼게요. Post a schedule. 스케줄 표를 게시하는 게 할 일인지, D번 마지막 expand a training program. Expand는 뭔가 확장하고 넓힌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훈련 프로그램을 확장한다. 중에 과연 여자가 할 일은 이야기를 여러분 어떻게 다 듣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린 세 문제를 모두 푸셔야 됩니다. 특히나 중후반부를 잘 보자. 바로 어디 보물의 위치죠? 바로 여기입니다. Here's a timeline. Timeline 시간표 여기 있어 라고 하면서 마지막 여자 할 일이잖아요. 여자 말 잘 들으셔야 되겠죠? 마지막 하단부. Oh good, I can post this. I can post this. 내가 이거 게시할게. 내가 이거 게시할게. 어디에 게시해요? Our staff bulletin board. 이런 bulletin board라고 하면 게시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를 듣고 여러분 정답을 고르셔야 됩니다. 정답 몇 번?
내가 게시할게. 내가 스케줄표 게시할게. See. 들으면서 여러분 동시에 바로 내 손이 움직이셔야 되겠고요. 자, 팁 보겠습니다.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Part 3의 핵심, 보물을 찾는다라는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통번역이 아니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다음에 할 일이에요, 여러분. 미래 할 일, 다음에 할 일, 남자 할 일, 여자 할 일. 이런 건 여러분 역시나 어디 중후반부를 잘 기다리고 있다가 키워드 보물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중후반부, 특히 마지막은요. 요청, 해주겠니? Could you? Would you? Why don't you? Let's 이런 표현들이 들리면 시그널이다, 보물이다 라고 귀 쫑긋 하셔야 됩니다. 키워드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What will the speakers most likely do next? Do next, 다음에 할 일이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A, B, C, D 먼저 보셔야 돼요. A번 review a purchase order. 검토하는 겁니다. 구매 주문을 검토한다. 요거게 할 일인지. Go to a different part of the store. 가게의 다른 쪽으로 가라. 요건지, 가게의 다른 쪽으로 가보는 건지. C번 discuss hiring professional painters. Discuss는 이야기 나누는 거죠. 논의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에 대해서 논의하는 거죠? 전문 화가를 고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자라는 건지. Try out a product. Try out은 한번 써보고 시도해 보는 겁니다. 제품을 한번 사용해 봐라. 이건지, 과연 화자들의 다음에 할 일. 정말 여러분 보세요. 스크립트 지문, 내 귀에 어느 부분입니까? 바로 이 부분. 정말 하단부 마지막 부분 되시겠죠? 여기서 특히 청유, 제안, 권유 여러분 여기가 시그널입니다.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Let me, let me 이런 부분을 특히 잘 들어주시고 기다리고 시그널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Where the paint brushes are? Paint brush가 어디인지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해주실 수 있나요? Sure, 물론이죠. 자, 그러면서 those are in aisle 10, 10번 통로 쪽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let me take you, let me show you, let me, let me 요런 거 여러분 이것도 공부하실 때요. 좀 입을 많이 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직청직해 들으면서 특히 바로바로 문장을 따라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소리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Let me take you there. 제가 당신을 그 물건이 있는 쪽, paint brush가 있는 쪽으로 같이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정답 여러분 몇 번 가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B, go to a different part of the store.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핵심은 여러분 키워드를 기다리고 보물을 기다리고 있다가 정답 하나를 고르면 된다라는 걸 자꾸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정말 여러분 뭘 느끼고 계세요? 쌤, 보물이 안 들려요. 저도 키워드를 잘 찍고 싶은데 안 들리는 걸 어떡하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매 강의 강조하고 있습니다. 333 매직 법칙. 이게 뭐다? 듣고 땡이 아닙니다. 세 번 듣고 세 번 내 입으로 말해보고 시험 직전 세 번 누적하는 것까지 꼭 지켜주시고 그래야 시험장에서 기억 남는 매직 단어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그럼 또 머리로만 아시면 안 되겠죠? 바로 이어서 실전 문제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원을 바로 들어요? 오, stop. 음원 바로 들으시면 안 된다니까요. 우리 뭐부터 한다? 키워드 먼저 잡으셔야죠. 순서대로요. 가볼게요. 첫 번째 문제의 키워드는요. 뭡니까? What Monday? What will happen on Monday? 월요일 날 무슨 일이 일어나? 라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럼 선택지까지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머릿속에 미리 입력해 놓으셔야 바로 고를 수 있습니다. A staff party, 직원 파티가 열릴 거다. 요건지. A new director will be announced. 새로운 이사님께서 발표가 되는 건지. A parking area will be repaved. 요렇게 여러분 꼭 한 단어씩 응? 하고 멈칫 하실 거예요. 제가 이걸 멈칫 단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키워드를 빨리빨리 하면 키워드 잡는 시간이요, 3, 40초 정도예요. 그 시간 안에 미리 잡아놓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꼭 모르는 단어가 하나씩 등장할 겁니다. 정리하셔야 돼요. Repave라는 건 요 주차 공간을 재포장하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단어고요. 그 다음 D, safety demonstration 하면 안전시연이 일어날 것이다. 중에 이따 어딜 들으세요? Monday 앞뒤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은 어때요? 중간은 정말 중간에 세부 내용을 물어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What will the hospital provide? 병원이 제공하는 게 뭘까요? 병원 제공, 병원 제공. 여러분 자꾸 제가 왜 자꾸 상기하죠? 아, 그래야 우리가 이따 들으면서 동시에 답을 고를 수가 있거든요. 생각하셔야 돼요. Travel reimbursement, 출장비 환급인 건지. 어, 너 출장 갔다 왔구나. 돈 다시 돌려줄게. A번. 자, 또 이런 거 멈칫할 수 있다니까요. Refreshments라고 하면 간식, 다과가 되겠습니다. 무료 다과 제공인 건지, 셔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지, 추가 교육을 제공할 건지 중간이고요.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 부분, 그렇죠. 남자가 도대체 뭘 보낼 것이냐. 남자가 보낼 거 마지막 부분 잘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지도인지, 뉴스레터, 뉴스레터인지 아니면 C, identification card, 신분증인지 D, a registration form, 신청서 등록 양식인지. 이게 먼저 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감히 음원을 들을 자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동시에 풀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마인드요? 보물을 찾겠다의 마인드입니다. 그냥 무작정 듣고 보자 아닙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상기하시고 키워드 1, 2, 3 잘 들으면서 풀어보세요.
Questions 1 through 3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Shushma. Since the hospital's employee parking area is being repaved on Monday, some of the employees are wondering where they'll be able to park.
Oh, yes. I talked with the hospital facilities manager yesterday. He says everyone should use the parking garage on Main Street, but a shuttle will be provided between the garage and the hospital.
Okay, I'll send everyone a map so they know where they can park.
Number
자, 이야기 끝났어요. 버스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손 흔드시면 안 되고요. 이미 여러분은 세 문제의 정답을 이미 고르셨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Number one, what will happen on Monday 하고 문제를 읽어줄 땐 빨리 우린 그 다음 문제 세 문제를 손이 미리 키워드를 잡고 계셔야 돼요. 이게 시험장에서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동시에 푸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럼 1번 정말 어디 나왔나요? 1번 정답 C. 정말 어디서 여러분들이 고르셨나요? 네, 바로 이 부분 되겠습니다. Since the hospital's employee parking area is being repaved. 그러니까 여러분 단어 모르면 들리겠냐고요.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다. 기승전 단어다. Repave. 자, 좀 읽어볼까요? 감상하지 마시고. Repave 하면 도로를 재포장하고 있다. 바로 여기죠. On Monday, 월요일 날 우리 직원 주차 공간 말이야. 병원의 직원 주차장을 월요일 날 재포장할 거야. Is being repaved. 바로 여기 보고 C. A parking area will be repaved. 정답 C. 동시에 가셔야 돼요. 들으면서 순서대로. 그리고 여러분, 중간 문제는 정말 어디 나왔나요? 중간 어디 등장했어요? 바로 여기죠. But 이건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많이 강조 드렸는데 but, however, 역접 특히 뒤를 잘 들어주자. 귀 쫑긋 해주시자. So, but a shuttle, 셔틀이 will be provided, 제공이 될 겁니다. 주차장과 병원 왔다 갔다 하는 셔틀버스가 제공이 될 거예요. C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정말 마지막 문제는 마지막에 등장하는 게 맞나요? 내가 볼게요. 남자가 정말 남자가 보내줄 게 뭐예요? 여기요, 여기 진짜 여기 마지막 부분. I'll send 미래 시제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I'll send everyone a map이 되겠죠. 모두들에게 내가 지도 보내줄 거야 라고 하면서 그래서 어디 그들이 알게 될 거지. 어디에 주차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지도를 보내줄 거야. 정답 A 이렇게 고르시는 겁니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왜? 할 수 있습니다. 39문제가 이렇게 세 문제씩 묶여 나오는 파트가 Part 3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지문 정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답만 찍고 아, 맞았네 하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진짜 지문을 보시면서 답의 위치가 어디 나왔는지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모르는 단어는 그냥 가지 말고 333 매직 법칙으로 꼭 여러분 단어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정리 잘 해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이어서 대망의 Part 3 하이라이트 의도 파악 문제와 시각정보 연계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왜 제가 설레죠? 여러분, 이 부분 정말 고난도 맞습니다. 우리 많은 학생분들이 잘 따라오시다가 딱 여기서 조용히 책을 덮으시거든요. 아, 몰라, 이 문제 버려. 아, 진짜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이걸 버리시면 고득점은 절대 불가합니다. 제가 전략과 공부 방법까지 잘 자세히 짚어드릴 거니까요. 더더욱 눈을 좀 크게 뜨시고 귀 쫑긋 세우시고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도 파악은요. 매회 두 문항씩 꾸준하게 매회입니다. 매회 출제가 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 문맥을 파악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우리말 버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잘했어. 자, 잘했어라는 이 말, 여러분 이 말만 가지고 알 수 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진짜 잘해서, 너무 잘했어 라는 진심 가득의 잘했어가 있지만 진짜 잘했어, 너무 잘했다 그냥. 자, 이건 뭐죠? 반어법이잖아요. 못했는데 잘했다고 반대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이 맥락을 알 수 있죠? 상황을 아셔야 됩니다. 이 문장, 이 말이 정말 잘한 건지 우리말도 상황을 아셔야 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토익에서 의도 파악 문제를 풀 때도요. 도대체 요 말을 왜 했냐를 알기 위해서는 이 문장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앞뒤 문장이나 상대 화자의 반응에서 단서를 캐치하셔야 정확하게 이 말을 왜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주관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자꾸 여기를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이 문장만 듣고 풀려고 하시고요. 나만의 상상을 하시더라고요. 잘 보세요. What does the man imply when he says? 남자가 말하는 겁니다. 남자가 말하길. 그럼 남자 대사 특히나 앞뒤 잘 들어주셔야 되겠죠. A lot of people have been asking about it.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 질문을 해오고 있어. 현재 완료 진행. 계속 계속 과거에서부터 계속 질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자, 항상 제가 질문 선택지 먼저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보물 잡아볼게요. 자, 이 말 왜 했을까요? A번 Staff are confused about a procedure. 직원들이, 자, 보세요, 여러분. 선택지가 길어지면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세요. 또 뭐 때문이다? 단어 때문인 거예요. 선택지가 길다고 어려운 게 아니라 모르는 단어 때문에 멈칫 하시는 거잖아요. 단어만 아시면 됩니다. Confused라는 건 혼란스러워하는 거예요. 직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다. 절차에 대해서 혼란함을 느껴서 이 말을 한 건지. 자, B번 갈게요.
People have heard that. 자, 사람들이요. 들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Workshop is interesting. 워크숍이 되게 재밌다는 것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에 요 말을 한 건지. Staff are waiting for. 자, 우리 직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과업에 대해서, 새로운 임무에 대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 이 말을 한 걸까요? D번, a vacation calendar. 휴가 일정입니다. 휴가 일정이 has not been posted yet. 아직 휴가 일정이 게시가 아직 안 돼서 이 말을 한 건지. 자, 보세요, 여러분. 다 일리는 있어요. 상상하시면 안 되고, 자, 잘 봅니다. 제시문 스크립트에 어디를 들으셨어야 된다. 요 문장, 해당하는 의도 파악 문장의 앞, 뒤 맥락 문장을 들어주셨어야 돼요. 바로 요 부분부터 들으셔야 됩니다. 가볼게요. Hi, Gabriela. I wanted to talk to you. 나 너랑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 About using, 사용하는 것에 대해 좀 얘기 좀 하고 싶었다고. 자, 근데 뭘 사용하는 거죠? 잘 보세요. The new online time reporting system. 새로운 온라인 시간 보고 시스템에 대해서 나 이거에 대해서 사용하는 거 너랑 얘기 좀 하고 싶었어. 하고 나왔어요. A lot of people have been asking about it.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 질문, 계속 물어보고 있거든. 아, 계속 질문이 들어와. 보세요. 이 말이 왜 나왔는지는 이 앞부분과 Yes, well, I've been very busy. 내가 좀 바쁘긴 한데 but 제가 항상 but 앞뒤 잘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But I am planning. 내가 계획하고 있어. 그렇잖아도 나 바쁘긴 하지만 계획 중이야. 훈련 교육을 계획하고 있어. For early next week. 다음 주 초쯤에. 자, 보세요. 사람들이 계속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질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훈련까지, 교육까지, 그렇잖아 내가 해결책까지 준비하고 있었어. 요렇게 여러분, 이 말을 왜 했는지를 아시려면 이 A가 정답이 되는 걸 알려면요. 문맥을 앞뒤 문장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A가 되겠죠? 모르니까 여러분 질문 언제 해요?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모르겠고 안 되고 헷갈리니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쌤한테 질문 많이 하잖아요. 잘 안 되니까. 자, A입니다. Staff are confused about the procedure. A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 파악은 절대 이 문장만 가지고는 풀 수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LC 들을 때 여러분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통번역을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직청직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쌤, 직청직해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데요. 음원을 들으면서요. 자, 음원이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걸 해설지 보고 번역본을 자꾸 보려고 그렇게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한 번밖에 안 들려주잖아요.
내가 자, 음원을 들으시면서 내가 너한테 얘기하고 싶었어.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말이야. 새로운 온라인 시간 보고 시스템을 많은 사람들이 계속 질문해오고 있어. 마치 아이가 말을 처음 배우듯이 좀 어색하지만요. 이것에 익숙해지셔야 우리가 시험장에서 심지어 영국 호주 발음까지 나오잖아요, 여러분. 빠르게 지나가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핵심은 들으면서 바로바로 직청직해로 가셔야 순서대로 동시에 답을 찍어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부분도 맞아. 내가 진짜 바쁜데 내가 계획하고 있어. 훈련 교육을 다음 주 초쯤에 이런 식으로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번역이 아니라 직청직해 훈련만 꾸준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 오케이, 이어서 시각정 정보 연계 문제는 여러분 고마운 문제예요. 여기 여러분 이걸 포기한다는 건 진짜 너무 아까운 점수를 주겠다는 점수를 그냥 버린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표, 그래프, 약도 등의 다양한 정말 그림 정보를 주는 거예요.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고요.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뭐냐면 시각 정보에 제시된 추가 정보를 잘 보는 게 핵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볼게요. 항상 질문 선택지 보물이 먼저다. Look at the graphic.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림 보세요라고 했죠. 진짜 그림을 보는 거고요. 그림을 계속 보는 게 아니에요. 세 문제잖아요. Look at the graphic이 있는 문제만 그림을 보시면 되는 거지 세 문제를 다 그림 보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시그널을 주는 거예요. 난 그림 보고 풀어줘 라는 문제예요. 질문 갈게요. Which item do the speaker select? 자, 과연 어떤 물건을 화자들이 고를까요? 어떤 물건일까? 어떤 물건? Vase, jug, pitcher, bowl. 그럼 어디를 봐야 되냐면요. 자, 그림 보세요. 그림에 정말 A, B, C, D 선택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선택지만 열심히 기다리더라고요. 아, pitcher 언제 나오지? jug 언제 나오지? Vase 언제 나오지? 그게 아니라 그럴 거면 <laughs> 여러분 그림을 준 의미가 없잖아요. 그게 아니라 선택지 반대. 어디요? Greek를 보고 있는 거예요. Egyptian을 보고 있는 거예요. Turkish, Italian 여기를 보고 있는 게 핵심이에요. 즉, 자, 귀로 들을 때 어디가 핵심이다. 바로 이 부분이요. Egyptian artifacts at this time. 보물 단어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We can only add items. 우리는 추가할 수 있어. 우린 단지 물건들을, 아이템들을 추가할 수 있어. 우리의 컬렉션에 말이야. 근데 뭐에 대한 컬렉션이요? Egyptian artifacts at this time. 이번엔 이집트 관련 작품들만 추가할 수가 있을 것 같아. 한 번 더 짚어주고 있어요. Would be happy to accept The Egyptian piece. Egyptian piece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집트 작품이라고 해서 자, 그럼 어딥니까? Egyptian jug. 바로 이 부분을 보고 답을 찍는 겁니다. 정답 몇 번? Jug. 이렇게 남기는 거예요. 핵심은 그림을 look at the graphic 문제를 풀 때는 선택지 어딜 본다? 반대를 보고 있다가 정답 보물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하이라이트입니다. 요 두 부분이 실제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어서 문제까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여드릴 거예요. 앞뒤 맥락을 파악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우리 지문으로까지 잘 확인해 볼 테니까요. 제일 먼저 할 일은 뭐다? 키워드 먼저 잡으셔야겠죠. 음원 트시면 안 돼요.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 가보죠. 1번 키워드가 뭐죠? What industry woman work in? 역시나 첫 번째 문제 직업 근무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Communications, 정보통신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Roofing이라는 건 지붕 정도, 지붕공사, 지붕이에요. Rooftop. Manufacturing은 제조고요. Retail sales는 소매 판매, 조금 조금 파는 소매 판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망의 의도 파악. 반드시 미리 읽어놓으셔야 됩니다. 키워드가 이렇게 긴데요. 들으면서 풀겠다고요? 안 돼요. 미리 잡아놓으셔야 돼요. We, 우리가 have, 우리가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We have most of the supplies in our warehouse. 일단 이 단어부터 모르는데 여러분 어떻게 듣겠습니까? 단어가 문제입니다. 단어 잡아주세요. Warehouse는 창고입니다. 우리 창고에 supplies, 물건들 대부분이 다 있습니다. 우리 여분 충분합니다. 우리 창고에 물건들 충분히 있습니다. 이 말 왜 했을까요? 도대체 중간에 왜 했을까요? 키워드 잡을게요. 일부 아이템, 일부 물건들이 옮겨졌기 때문일까요? 다른 장소로 옮겨져서 이 말을 한 건지. B번 inventory list, inventory list는 재고 목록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재고 목록이 에러, 오류를 포함하고 있어서 이런 말을 했다. C번 프로젝트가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말을 했다. 배달이 성공적으로 끝났기 때문에, 배달이 성공적으로 완료돼서 이런 말을 했다. 과연 왜 했을까요? 과연 이 말 중간에 왜 했는지 앞뒤 맥락 잘 들으셔야 되겠고요. 마지막 문제는 정말 마지막에 여자 남자의 할 일 마지막 부분 잘 들어주시면 돼요. Retrieve a camera. Retrieve 또 처음 보시죠. 가져와라. 카메라 가져오기. B번 contact a colleague. 동료한테 연락하기. Prepare an invoice. Invoice 여러분 정말 자주 등장하는 단어예요. 청구서 되겠습니다. 청구서 prepare 준비하기, post a sign 안내판, 표지판 게시하기. 과연 여러분 이렇게 미리 잡아놓고 보물을 찾는 마인드로 듣는 거고요. 특히 의도 파악은 앞뒤 맥락, 앞뒤 문장 잘 들으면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s 1 through 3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Thanks for meeting with me today, Ms. Salazar. As I mentioned in my call, the roof of my computer store leaks whenever it rains.
My company should be able to fix the roof. We just need to replace the area where this occurs. The low slope roof on this building makes leakage more likely.
Oh, I didn't know that. Will it take long to fix? The rainy season is coming soon.
We have most of the supplies in our warehouse.
Great. So what are the next steps?
I'll need to take some pictures. My camera's in the truck, though.
마지막에 살짝 뭔가 들린 거, 보물 단어가 뭔가 들린 것 같은데 잘 캐치하셨나요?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1번 키워드 정답. 어디서 나와? 정말 어디 등장했어요, 여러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정말 첫 대사 남자 말에 뭐라 그랬냐면 The roof of my computer store. 내 컴퓨터 가게 지붕이. 자, leak이라는 표현 꼭 기억할게요. leak이라는 건 누수, 물이 샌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니, 물이 새는 거야, 자꾸. 비만 내리면 말이야. 비만 내리면 막, 언제, 비만 내리면, whenever it rains. 비 내릴 때마다 자꾸 물이 새는 거야. 바로 이 부분. 그래서 roof니까 어디요? 그 보세요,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꼭 남자가 말해야 돼, 여자가 말해야 돼 일 수도 있지만 상대방의 대사를 통해서 알아낼 수도 있는 겁니다. 여자가 어디서 일하는지는 여자가 본인 입으로 저는 지붕회사 직원입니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남자가 이렇게 반대, 상대방의 대사를 통해서도 제가요, 지금 자꾸 지붕에 물이 새거든요. 어디에 전화했겠어요? 누구랑 통화하겠어요? 아, roofing 직원이구나. 이렇게 상대방의 대사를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중간 문제. 대망의 의도 파악입니다. 의도 파악은 여러분 어디를 잘 듣는 게 중요하다. 의도 파악 앞뒤 문장, 앞뒤 맥락을 파악하셨어야 되는데 정답 잘 고르셨나요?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정답을 C로 내가 손이 가기까지 이 부분, 요 핵심 앞대사 앞문장의 맥락을 잡아주셨어야 돼요. 바로 이 부분이요. Oh, I didn't know that. 오, 정말 몰랐네요. 그런데 will it take long to fix? 바로 이 문장이에요. 혹시 근데요, 제가 물 샌다고 했잖아요. 그거 고치는 거 오래 걸려요? 아, 시간이 없는데. 혹시 그거 고치는데 오래 걸리나요? 아니, 이제 곧 장마 시즌이잖아요. 이제 곧 장마인데 물이 또 셀 텐데 오래 걸리나요? 자, 이 부분, 여기 어려운 단어 아니십니다. 할 수 있어요. Will it take long to fix? 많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내가 이걸 놓쳤다면 지문을 보시면서 해설지를 자꾸 보면서 내가 어디가 안 들렸지? 내가 어디를 놓쳤지? 여기서 답이 나왔구나. 정답의 위치가 이 부분이었구나. 그래야 내가 여기를 듣고 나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창고에 자재 많습니다. 걱정 마세요. 저희 창고에 자재 많아요. 프로젝트가 네, 일찍 시간 내 장마 시즌 전까지 끝내드릴 겁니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걱정하고 있잖아요. 오래 걸릴까 봐 시간이. 장마 시즌까지 고치지 못할까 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요거 한 단어 추가로 알려드리려고요. 제가 일명 안심이 문제라고 하는데 안심시키는 거예요. 다음번에 이거 나올 수 있겠죠. Reassure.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 개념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점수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일찍 끝내드릴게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고치는데 장마 시즌 전까지 끝내드릴 거예요. 요렇게 확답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C번, 아, 요렇게 가는구나. 내가 지금 요게 안 됐구나. 의도 파악의 핵심은 앞뒤 맥락이다라는 거 잡아주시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 여기. 어디? 문맥 파악이 중요하다. 특히 앞문장 잘 들어주신다. 마지막은 정말 마지막에 나오는 거 맞죠? Retrieve a camera. 제가 아까 카메라 보물 들리시나요? 라고 했거든요. 바로 이 부분이요. 제가 사진을 좀 찍어야 해서요. I'll need to take some pictures. Pictures. 그러니까 제가 카메라 트럭에서 좀 가져오겠습니다. My camera's in the truck though가 되겠죠. 여기 듣고 retrieve a camera. 카메라를 가져오겠다. 내가 이 부분이요. 내가 내 카메라 트럭에서 가져올게 라고 해서 정답 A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의도 파악 어렵지 않아요. 할 수 있어요. 다만 내가 왜 안 된다? 단어가 아직 안 들리는 거예요. 특히 앞문장을 자꾸 놓치셔서 그렇습니다. 지문 보시면서 어디에 보물 위치가 등장했는지 5번 따라 말하고 중얼중얼 해보는 거 꼭 하시면서 여러분 걸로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